예레미야 27장 유다의 왕 요시아의 아들 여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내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볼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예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큰 능력과 나의 첫은 발로 땅과 시장의 시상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손에 주고 또돌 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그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목 엉의 멍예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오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숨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그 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몰아내게 하면 의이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숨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실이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 이는 요하의 말씀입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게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 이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유다의 왕 궁중내와 예루살렘에 남아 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 가지 못하도록 망군의 여호와께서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그이 성에 남아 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르부갓네살이의 유다의 왕 요호야김의 아들 요, 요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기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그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망군의 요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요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그것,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그의 그것을 올려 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요와의 말씀이니라. 28장 그의 곧 유다왕 시드 기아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5째. 날 기부온 앗수르의 아들 선지자가 하냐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르부간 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우야기 모야 아들 요고냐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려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에레미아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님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에레미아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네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밥을 내웠으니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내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어라 나와 너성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냐냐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몽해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냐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로부간네살의몽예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라 하셨느니라 하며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냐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몽해를 꺾어버린 후에 이만이라 이르시기를 너는 갔이 하나님에게 말하여 이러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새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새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매워 바벨론의 왕으로 보고안내사를 섬기게 하였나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덜짐성도 덜, 덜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선지자 예레미아가 선지자 하냐냐에게 이르되 하냐냐여 들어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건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재하리니 내가 여호와께 폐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냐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29. 선지자 에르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같은 편지를 어보간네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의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공중 내시들과 네 유다와 예루살렘 의 고관들과 귀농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예루, 바벨론의 왕 르부간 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리사와 힐기야의 아들 그 그리... 그 마리아 편으로 말하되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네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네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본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그 성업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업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 와 점쟁이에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꿈도 거짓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년이 내가 너희를 돌보나의 말을 너희에게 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들을 일으키셨느니라. 다윗의 왕자의안정왕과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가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천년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부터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를 나라들 가운데서 저주와 경악과 조수와 수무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 내가 내종 선지자들을 너희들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리앗의 아들 아합과 마세아의 아들 시드기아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로부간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러기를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아와 합각게 하시기를 원하느라 하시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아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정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르헬 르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할. 말하여 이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세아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거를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 딸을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시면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새 고랑을 채우기 아시미온을 이제 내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도스 사람 에레미야를 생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삶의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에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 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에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그들 너희에게 이르어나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너헬람 사람 스마야의 아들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보라려니, 그가 나 여호와께 폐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